안녕하세요, 라오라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름 대비해서 구매한 아이템들이랑 제가 받은 아이템들 중에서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추천드려도 되겠다 하는 엄선작들만 모아서 추천해드린 그런 컨텐츠 영상인데요. 일단 바로 컨텐츠를 시작을 해보자면 첫 번째 카테고리는 신발입니다. 제가 이제 이번 연도 여름을 대비해서 제일 먼저 산 신발이 닥터마틴에서 나오는 이 애니멀 프린팅 로퍼인데요. 일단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볼드한 느낌의 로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약간 tassel 느낌의 앞부분 U-tip 쪽, 이 쪽이 약간 젖소 느낌 프린팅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다 송치로 되어 있어요. 이게 리얼 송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왜 제가 이 제품을 구매를 했냐면, 이제 작년부터 저는 이제 핀터레스트를 굉장히 많이 참고를 했었잖아요. 근데 핀터레스트 보면은 이런 화려한 프린팅을 쓰는 아이템 스타일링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벨트나 신발로 많이 활용을 하더라고요. 심지어 이제 자켓까지도 나오긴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화려하면은 제가 생각할 땐 제 스타일에서 이제 너무 좀 힙하다, 너무 살짝 키치한 느낌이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이런 트렌드를 살짝만 넣어서 어떻게 좀 즐길 수 없을까? 재밌게 입을 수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다른 브랜드 것도 많이 봤거든요. 파라부트도 이런 애니멀 프린팅 로퍼가 있고 닥터마틴도 있는데, 이게 너무 전체적으로 애니멀 프린팅 되어 있는 건 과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살짝만 들어가 있는 걸 원했는데 이 제품이 딱 찾은 거예요, 제가. 근데 이게 국내에서 판매도 안 하고 있고 크림에도 매물이 없더라고요. 중고는 당연히 없고. 그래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하지 해서 구글링을 하다가 이제 캐나다에 있는 걸 찾아가지고 제가 직구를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한 20만원 중반대 구매를 한 것 같고, 제가 아직 이거를 신어서 밖에서 사진을 찍은 적은 없어요. 왜냐면 아직 제가 생각하는 그런 본격적인 여름도 이제 시작하는 느낌이고, 그리고 이게 제가 원래 닥터마틴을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무겁고 발도 불편해요. 근데 이런 디자인에 이 가격대가 없더라고요. 이게 또 20만원 중반대인데 애니멀 프린팅 들어간 거 찾으면은 막 다 4, 50만원, 7, 80만원 이러니까 오히려 가성비다. 20만원이 가성비다 라는 생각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애니멀 프린팅 로퍼 첫 번째로 구매를 했고, 그 다음으로 제가 구매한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시는 브랜드 대표님이 신으신 걸 봤는데 굉장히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어디 거냐고 물어봤는데 이제 프라다 빈티지 로퍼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그걸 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일단 보시다시피 이 앞코가 굉장히 길고 이 aging이 빈티지라고 그런지 굉장히 좀 맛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이 굽이 굉장히 얄쌍해요. 그래서 제가 와이드 팬츠도 좋아하고 flare fit 팬츠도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이제 약간 핀터레스트 스타일 중에서도 좀 클린 핏이라고 하는 그런 좀 모던하고 좀 섹시한 느낌의 스타일이 있는데, 그런 스타일의 이런 볼드한 로퍼는 너무 힙한 느낌이고, 그런 스타일의 이렇게 납작한 로퍼를 굉장히 많이 스타일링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약간 납작한 로퍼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브랜드도 딱 프라다 빈티지여서 약간 멋도 있고, 그리고 얄쌍하고 이제 와이드 핏 팬츠나 아니면 그냥 버뮤다 팬츠의 흰 양말 로퍼의 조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후르츠 패밀리에서 제가 중고로 구매를 했고요. 정 사이즈 250 사이즈 갔는데 생각보다 많이 남아요. 저는 다른 로퍼도 다 250 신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꽤 많이 남아가지고 아마 뒤꿈치에 보강을 한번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밑창도 한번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이런 빈티지 같은 게 가격이 싼 만큼 이제 상태는 양호하지 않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이거는 이제 제가 선물 받은 제품인데 바로 이제 로맨틱 무브랑 페플서 콜라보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굽이 굉장히 낮아요. 굉장히 낮아서 좋고, 그리고 이제 앞에 U팁으로 좀 캐주얼하게 되어 있는데 뒤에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볼드한 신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유행을 몇 년 동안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반대 심리도 그렇고 그냥 요즘 트렌드 자체가 굉장히 날렵하고 굽 낮은 신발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 잘 생각을 해서 이렇게 콜라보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입었을 때 되게 좀 캐주얼하게 포인트 주기 좋고 트렌드도 잘 맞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약간 버켄스탁 사기에는 좀 비싸다, 버켄스탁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페플서랑 로맨틱 무브랑 나온 제품 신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여름에 좀 캐주얼하게 입을 때 굉장히 많이 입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제품 추천을 드리자면은 신발에서 이것도 어쩌다 보니 로맨틱 무브긴 합니다. 이 제품은 이제 슬라이더? 웨스턴 슬라이더인가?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INSTA 시딩으로 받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보다 너무 잘 신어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됐습니다. 일단은 이 제품 웨스턴 자수 디테일이 있어서 이런 슬리퍼 중에 이런 디테일인 게 많이 없잖아요. 그리고 보시면 굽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약간 스포티한 느낌으로. 근데 여름 되시면 많은 분들이 이제 우포스 많이 신으실 텐데 저도 원래 우포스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우포스 단점이 이제 너무 물렁물렁 하다 보니까 오래 신으면 무릎에 안 좋아요. 그래서 저도 한 3년 전에 한 여름 내내 신다가 여름 끝날 때쯤 되니까 무릎이 아파서 왠가 했더니 우포스를 너무 오래 신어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 오히려 이제 여름에 그런 물렁한 슬리퍼보다는 이제 딱딱한 로퍼를 찾게 된 것 같은데, 그런 느낌으로 이 제품은 이제 딱딱하지도 않고 부드럽지도 않은데 어쨌든 로퍼보다 훨씬 편하고 그냥 편하게 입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스타일링도 하면 하는데 저는 그냥 진짜 편해가지고 진짜 자주 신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받긴 했는데 진짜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아이템 세 가지 신발 편은 이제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편은 이제 또 상의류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이제 상의 반팔 티셔츠부터 제가 구매한 아이템들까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구매한 제품은 이제 레시토의 슬리브리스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레씨토 25SS 촬영 갔을 때 구매한 제품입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굉장히 디테일이 화려하죠. 이렇게 넥라인도 다 이렇게 디스 디테일로 되어 있고, 이제 가슴 쪽 날개 디테일도 있고, 이제 와플 조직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굉장히 핏해가지고 몸을 싹 감싸줍니다. 그래서 이게 저보다 조금이라도 더 크신 분들은 아마 숨쉬기도 힘들 수도 있어요. 저한테도 굉장히 핏하게 잡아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어쨌든 그 느낌 자체가 좋다 보니까 저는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과감한 디자인인데 여름에는 아무래도 옷이 좀 단조롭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저도 좀 많이 과감하게 입는 편이어서 그런 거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레씨토 sleeveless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레이어드, 액세서리 레이어드도 굉장히 좀 화려하게 하고 약간 전체적으로 all black으로 맞춰주면서 입으면 좋고, 이렇게 버뮤다 팬츠랑 매치하셔도 좋고 아니면 flare fit 팬츠랑 매치하셔도 좋아가지고 sleeveless 활용도 자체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구매한 제품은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 알렌느 카라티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 알렌느 카라티 이제 문의 주신 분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는 버건디가 원래 룩북 이미지 봤을 때 one pick이었거든요. 근데 구매는 아이보리로 한 게 저는 이제 직접 가서 다 입어보잖아요. 입어봤는데 약간 버건디랑 네이비가 눈으로 봤을 때는 훨씬 화려하고 이쁘긴 한데 이제 뭔가 제 얼굴이랑 좀 안 맞는 느낌? 그러니까 톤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보리 입었을 때 뭔가 좀 이제 감긴다고 해야 되나? 딱, 탁, 착붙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그래도 저는 이제 눈에 봐서 이쁜 거랑 나랑 더 어울리는 거랑 있으면은 저랑 어울리는 거 사는 경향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프리뷰 때랑 좀 달랐던 게 뭐냐면 프리뷰 때 제가 이 사이즈 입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즈여서 여기가 그때는 조금 더 낙낙한 느낌으로 떨어졌었는데 1 사이즈 구매하니까 이 소매가 이렇게 약간 딱 맞게 감싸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프리뷰 때 입었던 핏이랑은 조금 더 약간 핏해진 느낌이긴 한데 저는 뭐 이런 느낌도 좋아해가지고 그냥 만족스럽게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미 INSTA에서 피드 한번 올렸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 사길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알렌느에서 하나 산 게 더 있죠. 바로 이거 키링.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black and white, 블랙 키링이 거의 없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레이어드 된 게. 그래가지고 조금 제 기준에서 조금 비싸긴 했는데 그래도 아, 이것도 그래도 지금 사면 몇 년 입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같이 막 30도 넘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카라티에 긴 바지 입어도 되고 30도 넘어가면은 이제 카라티에 버뮤다 팬츠랑 같이 매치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도 이제 제가 영상에서 소개드렸지만 이제 알렌느에서 나왔던 아세테이드 자켓을 구매를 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여름에는 좀 밝은 컬러를 입고 싶다는 생각을 혹시 하신 적 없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계절감 맞춰서 컬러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봄이나 여름에는 아무래도 날씨가 덥기도 하고 이제 날씨도 굉장히 화창하다 보니까 조금 밝은 컬러를 안 어울리긴 해도 조금 더 선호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흰 색깔 컬러의 밝은 느낌이면서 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면서 섹시하면서 시크한 느낌? 뭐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제 생각에는 이 셔츠가 그렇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자주 입는 이런 슬리브리스 위에 약간 가볍게 아우터처럼 셔츠처럼 이렇게 걸쳐서도 좋고, 그리고 이제 계절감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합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게 피드로 올렸을 때는 생각보다 반응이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저만 좋아하는 그런 코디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또 패션은 자기 만족인 부분이 있으니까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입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프라다 로퍼, 원래 이런 flare fit의 납작한 로퍼, 납작한 굽에 신발을 신는 게 또 멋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플레어 해주는 핏이 더 극대화가 돼가지고 이 느낌이 굉장히 또 제가 좋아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이제 무명의 반팔 티셔츠인데요. 제가 원래 반팔 티를 잘 안 사거든요. 구매를 진짜 잘 안 하는 편인데 왜 구매를 했냐면 그냥 이 색감이 너무 이쁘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여름에는 좀 더 밝게 입고 싶어하는 느낌이 있는, 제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파란색의 이런 옐로우 컬러 레터링이 또 색조합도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이 레터링 글씨 자체가 좀 쿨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가 반팔티 잘 안 사는데 한번 사면은 좀 캐주얼하게 입기도 좋고 캐주얼한 스타일링 할 때 여러 가지 보여드릴 수 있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특징이 그냥 되게 오버하게 나오는 반팔 티셔츠인데 이렇게 앞에는 Hi Hater, 뒤에는 Bye Hater 써 있어서 그냥 앞뒤로 봤을 때 과하지 않고 그냥 깔끔하게 입기 좋은 그런 반팔 티셔츠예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좀 편하게, 밑에도 위에도 편하고 밑에도 편하게 이렇게 파자마 팬츠랑 같이 매치해가지고 되게 좀 편안한 느낌으로 코디하면 좋습니다. 이런 느낌. 딱 그런 캐주얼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그런 룩이죠. 이렇게 컬러로 약간의 센스를 보여주는 느낌인데, 이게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프라다 로퍼잖아요. 이게 쉐입 자체가 되게 좀 포멀한 느낌이 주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룩에는 이렇게 살짝 캐주얼한 느낌을 더 주는 이런 하루타 로퍼랑 매치하면 조금 더 잘 어울립니다. 이게 뭔가 신발만 바꿨는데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래서 똑같은 블랙 로퍼를 왜 사라고 할 수도 있는데 진짜 신발 쉐입마다 주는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블랙 컬러 로퍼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도 전혀 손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렇게 입는 게 훨씬 더 룩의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물론 쪼리나 스니커즈를 신으셔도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신발이 약간 그 룩의 attitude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좀 이렇게 멋을 내는 걸 결국엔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위에는 다 캐주얼하게 해도 신발만큼은 로퍼를 신겠다. 근데 로퍼 중에서도 이런 캐주얼한 로퍼를 찾아서 신겠다 라는 게 약간 저희 스타일 쪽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 빈티지 밴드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에는 또 스토리가 좀 있는데, 이제 제가 사임님이랑 이제 민서님이랑 이제 같이 한남에서 만나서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고 이제 편집샵 투어를 하다가 이제 한남의 그 한남 코터리 매장 옆에 있는 여기 빈티지 셀렉샵을 갔어요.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는데 키에르? 어쨌든 제가 이거는 정보 띄워놓겠습니다. 어쨌든 이 편집샵에 갔는데 이 밴드티가 있는 거예요. 오아시스 밴드티가. 여름 하면 또 약간 빈티지 밴드티가 유행이기도 하고, 또 오아시스가 최근에 뭐 내한한다는 그것도 있고, 그리고 뭐 리바이스랑도 콜라보하고 노이스랑도 콜라보하면서 이제 굉장히 밴드티가 많이 나왔는데, 약간 제가 그 두 개의 제품은 살짝 제 기준에서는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 딱 보자마자 어? 이거 엄청 이쁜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빈티지는 잘 구매를 잘 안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뭐 정확히 전부 다 진품 가품인지 확실히 가릴 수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는 것 자체를 싫어하다 보니까 그냥 보고 아 이쁘다 생각하고 구매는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옆에 이제 또 일본 전문가 이제 민서님이랑 사이님이 둘 다 약간 일본 컨텐츠로 약간 정평이 나 있잖아요. 근데 사이님이 바로 딱 아시는 거예요. 아, 이거 아담 로페라고 하는 일본 빈티지 편집샵이랑 주기적으로 콜라보를 한다, 오아시스가. 그래서 이거는 정품이 맞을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바로 솔깃했습니다. 아, 이거 사이님이 정품이라고 하는 거면 이거 100% 맞을 텐데 이거 살까? 했는데, 그래서 제가 혹시 물어봤어요. 그때 이게 편집샵에서 한 9만원대에 팔고 있었는데, 사이님 이거 일본에서는 얼마에 파냐고 하니까 한 9만원대에 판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럼 가격적인 메리트는 크게 없네요. 그래서 약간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한번 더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거가 이 디자인이 계속 나오냐 하니까 아 이게 아무래도 빈티지여가지고 한번 나온 디자인이 그대로 나오질 않고 조금씩 바뀌어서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다른 디자인이랑 계속 바뀌어진다면 그 디자인적인 그런 약간 수집하는 가치가 있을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한번 입어보고 사겠습니다 했는데, 이 핏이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핏입니다. 자, 이렇게 슬림하게 제가 요즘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죠. 약간 어깨에도 굉장히 올라와 있고 이 몸통도 굉장히 핏해가지고 이렇게 넣어 입었을 때도 이렇게 딱 울지 않고 딱 싹 예쁘게 들어가는 느낌이고, 이제 레터링 자체도 앞에도 빈티지 뒤에도 빈티지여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입으면 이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바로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버뮤다에 입어도 되는데 약간 이런 밴드티 같은 경우는 저는 약간 그런 에디보이 같이 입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핏하게 입고 밑에도 플레어에 부츠 신어서, 만약에 저는 락 페스티벌 같은 데를 가진 않지만 만약에 간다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으면 굉장히 TPO가 잘 맞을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한번 코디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제 가을에도 입을 것까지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가을에 샘플 보고 있는 레더 자켓이거든요. 아마 내년 봄쯤에 나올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딱 꼭 레더 자켓 아니어도 자켓 안에다가 입었을 때 딱 오아시스 밴드티 있으면서 되게 좀 예쁘지 않나요? 빈티지 하면서 시크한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다른 사람들이 봐도 약간 구매하고 싶어도 구매 못하는 티셔츠고 약간 좀 빈티지 섞어 입는 게 좀 고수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반팔티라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다음은 이거는 제가 구매한 제품은 아니고 INSTA에서 시딩으로 받은 제품인데 베이드의 반팔 티셔츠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제가 좋아하는 이런 짙은 버건디의 블랙 컬러여서 딱 봤을 때 컬러만으로도 포인트 주고 이제 색감 자체가 좀 시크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리고 핏 자체도 이제 베이드가 추구하는 게 좀 그런 약간 남성다우면서 좀 섹시하고 시크한 느낌이어가지고 또 제가 좋아하는 핏감이어가지고 제가 원래 시딩 잘 안 받는데 베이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종종 받고 있습니다. 근데 뭐 착용감도 당연히 좋고 이런 그래픽 같은 것도 뭐 크게 버건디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딱히 어렵다고 생각 안 하는 컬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받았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제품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에 이렇게 그냥 빼어 입어도 핏 자체가 어느 정도 레귤러하게 나왔다 보니까 과하지 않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넣어서 입으면은 그냥 딱 제가 평소에 굉장히 자주 입는 그런 스타일링이 완성되죠. 이렇게 소매도 살짝 롤업해서 입으면은 이제 소매통 자체가 레귤러하게 나오고 소매 립이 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롤업이 좀 이렇게 좀 섹시하게 돼가지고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딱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도 이거는 제가 1011 갤러리 팝업 스토어 가서 구매를 했었는데요. 이제 옵스큐라의 1011 갤러리가 쇼룸이 생겼잖아요. 그때 팝업 초대해서 갔었는데 그때 약간 티셔츠 위에다가 약간 자기가 커스텀을 할 수 있는 그런 경험형 팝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체험형 팝업이 있었는데 그때 그 디자이너님인가 MD님이 이 빨간색 티셔츠에 가슴 쪽에 그 커트 코베인이 있었던 그런 반팔티를 입고 계셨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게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제가 또 구매하면 그거 그래픽 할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아, 이게 예약 배송이어가지고 구매하고 오셔서 나중에 그래픽을 입력, 이거 나염을 해줄 수는 있다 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약간 고민을 하다가 이제 한마디에 제가 그거 바로 구매를 했는데 이제 팝업에서 초대받으신 분은 추가로 할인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일단 알겠습니다 하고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이 왔는데 그게 벌써 한 3달은 된 것 같아요. 제가 옵스큐라를 가야 되는데 또 그 성수가 여기서 가깝긴 한데 또 많이 갈 일도 별로 없고, 그리고 요즘 너무 바쁘다 보니까 아직도 못 가는데, 그래서 원래 여기에 그래픽이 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없습니다. 근데 그냥 이 빨간색 자체가 또 원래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딱 약간 이제 아티스트라고 써 있는데 이게 살짝은 빈티지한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나중에 이제 그래픽 라인까지 들어가면은 아, 딱 여름에 이것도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반팔 티셔츠겠다 싶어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도 그냥 세미 오버핏이어서 입기 편하고 그냥 이렇게 추리닝 같은 거나 아니면 반바지 같은 거에 진짜 그냥 딱 툭 진짜로 무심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반팔티 많이 안 입는데 그냥 일할 때나 아니면 잘 때 아니면 어디 그냥 가볍게 밥 먹으러 나갈 때 굉장히 자주 입을 것 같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이런 추리닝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샌들까지 같이 매치하면은 진짜 그냥 편하고, 근데 편한데 이제 너무 어려 보이지 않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가지고 이런 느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참고로 아직 팩도 안 뗐습니다. 다음은 이제 헤이스트의 반팔 헨리넥인데요. 이제 헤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션 유튜버가 아니고 헬스 유튜버 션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제가 이제 운동도 굉장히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그 션님이 하는 브랜드로 알고 있고 본문 쪽에 쇼룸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브랜드 쪼 자체가 약간 그런 상남자, 마초, 헬창 이런 느낌에서 약간 아메리칸 캐주얼 섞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 헨리넥이 굉장히 유행인데 헤이스트 같은 경우에는 헨리넥 자체가 몇 년 전부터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반팔 헨리넥에 대한 그런 만드는 것도 잘 만들 거고 어떻게 보면 그 브랜드가 해왔던 게 있다 보니까 시딩이 왔을 때 좀 거부감 없이 잘 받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핏도 좋고 소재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원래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또 제가 그런 약간 좀 상남자스러운 걸 또 추구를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입으면 내가 되게 굉장히 잘 입겠다 해서 이 제품 시딩을 받았는데 확실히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좀 뿌듯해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헤이스트가 해왔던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구독자분들한테도 이제 자연스럽게 시딩 받은 제품이지만 추천드려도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헨리넥 자체가 굉장히 또 클래식한 아이템이긴 한데 이렇게 또 빈티지한 워싱까지 돌려가지고 저는 조금 더 요즘 스타일로 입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벨트도 조금 더 세련된 거 하고 이제 이런 키링 같은 거 하면은 이제 살짝 좀 더 그런 트렌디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인스타그램 피드 올렸을 때 반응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 약간 이런 상남자 무드로 입어야 되나 약간 고민이 될 정도로 반응이 진짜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아직까지는 저는 긴 바지는 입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입어도 되는데, 더 더워지면은 약간 fatigue 팬츠, 반바지 fatigue 팬츠나 아니면 그라미치 쇼츠 같은 거랑 같이 매치해도 좀 남자다우면서 시원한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확실히 잘 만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제 다이브인에서 나온 크롭티 제품인데요. 이거는 제가 약간 구매했다기보다는 일해서 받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팝업 같은 거 할 때 항상 도와주는데 그때 이제 크롭티 팝업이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크롭티 입고 일하면 좀 더 판매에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제가 그때 일할 때 입은 그런 유니폼 같은 느낌으로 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아시다시피 인기가 지금 굉장히 많죠. 거의 10,000장 넘게 팔려가지고 이번 연도 굉장히 메가 히트템이라고 생각을 들고, 저도 원래 크롭티를 만들려고 했지만 진짜 다이브인 크롭티는 진짜 너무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 one pick은 거기서도 이제 전 그레이 컬러 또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레이 컬러를 이제 입어봤고요. 그리고 같이 입은 것도 이제 진호님이랑 다이브인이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이렇게 같이 입으면 딱 그 전형적인 핀터레스트 느낌으로 입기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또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와이드한 팬츠랑 매치했을 때 이건 wide curved 팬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납작한 거랑 매치해도 되는데 저는 이런 팬츠는 이렇게 납작한 것보다는 이렇게 굽이 높은 팀버랜드나 아니면 이런 리메지 스튜디오 같이 밑단에서 좀 쌓이기 쉬운 그런 신발이랑 같이 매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렇게 같이 매치했을 때 여기 밑에서 이 곱창지는 느낌이 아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실제로 이 피드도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딱 진호님 콜라보 바지긴 한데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 딱 바지만 입어도 딱 그 진호님의 그 핏이 딱 나오는 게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크롭 티에 이렇게 바지 같은 거 딱 sagging해서 딱 체인 달고 이렇게 더블 아일렛 벨트 해가지고 입으면은 딱 여름철에 이렇게 핀터레스트 느낌 내기 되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엄청 자주 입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입었을 때 굉장히 재미가 있고 또 약간 멋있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착장이었습니다.
그리고 크롭티가 너무 짧아서 좀 이게 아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이 정도가 돼야 크롭티지 나머지는 그게 크롭티라고 부르기엔 좀 애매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세하면은 뭐 배꼽 보이고 이런다는데 원래 그 맛에 있는 게 크롭티인데 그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장 크롭한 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또 이만한 게 없어가지고 저는 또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네, 다음은 유니온블루에서 나온 카라티입니다. 이거는 제가 유니온블루 쇼룸 초대 받았을 때 구매한 제품인데 그때는 이제 쇼룸 오픈 기념으로 30% 정도 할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가격대가 한 이게 5만원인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5만원 이거 못 참겠는데 해서 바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카라티거든요. 근데 네이비에 베이지 스트라이프, 아이보리 스트라이프여가지고 오래 입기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활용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는 제가 되게 좀 깔끔하게 비즈니스 캐주얼스럽게 한번 풀었었잖아요. 그런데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힙한 와이드 팬츠, 커브드 팬츠에 더블 아일렛 벨트하고 단추를 한 2개 정도 풀어서 연출하면은 이렇게 입어도 딱 그냥 너무 올드하거나 클래식하지 않고 약간 요즘 스타일로 입기 좋지 않나요? 저는 이 룩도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왜냐면은 카라티, 특히 브랜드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있는데 그거를 다른 느낌으로 믹스해서 풀었을 때 이런 느낌 자체가 약간 그 사람만 할 수 있는 개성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 룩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넣어 입었을 때도 이제 약간 힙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바지랑 신발, 액세서리만 다 빼줘도 훨씬 딱 깔끔하고 그냥 딱 회사에서나 아니면 학교에서 있을 법한 그런 딱 깔끔하고 단정한 룩이 돼요. 그래서 이 제품도 어떻게 코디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제 5월 여름전 쇼핑 리스트 보셨는데요. 원래는 상하의 합쳐서 한 영상으로 풀어내려고 했는데 지금 찍어보니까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제 상하의를 나눠서 찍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판단을 해서 아마 나눠서 업로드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아이템 추천도 받아가시면 좋겠지만 이제 아이템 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으로 스타일링하고 어떤 생각으로 아이템 구매하는지 이런 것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하의편은 또 다양하게 바지 준비해서 긴 바지부터 반바지 여러 개 해가지고 오늘 봤던 상의들이랑 이제 새롭게 보여주는 상의들까지 다양하게 스타일링 해가지고 또 재밌는 영상 만들어 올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쇼핑리스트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